예, 안녕하세요. 박정순의 분재 야생화 교실. 오늘은요, 이것도 취목 내리는 거예요. 지금 시기가 시기니만큼. 이거 치자나무인데 열매치자예요. 열매치자 내리는 거예요. 이렇게. 예, 이것도 오월 달에 취목을 걸어서 아마 칠월쯤에, 칠월 중순쯤에 내린 걸 거예요. 근데 이렇게 잘 돼요, 치자가. 이렇게 뿌리가 내렸어요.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면, 지금 다 이렇게 내려왔거든요. 내려오면 그때 내릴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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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사를 한번 묶은 거예요. 내릴 때. 흙도 이렇게 내릴 때, 처음에 내릴 때는 동생사 중간 흙을 썼어요. 굵은 흙을 이렇게 부실부실 잘 털어질 수 있는 흙을 썼어요. 이렇게 잘 털어지죠. 이게 처음에 심을 때 예, 제가 수태로 했으니까 취목을 걸을 때 수태 백 퍼센트 했기 때문에 수태를 조금 그때 조금, 조금 덜 털어준 것들은 좀 많고요. 수태, 아, 수태가 많이 있고요. 많이 털어준 것들은 수태가 작아요. 근데 치자나무 경우는, 어, 많이 안 털어줘도 되고 또 가지고 있어도 괜찮아요. 워낙 물을 좋아해요, 얘는요. 얘는 수분이 아니라 물을 좋아해요, 물을. 그래가지고 수태가 좀 있어도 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이렇게, 이렇게 분재하다 보면 이렇게 생명이, 생명력이 대단하잖아요. 이거 사월 달에, 아니 오월 달에 취목 걸어서 중간에 걸어서, 어? 새로 하나 만들어내는데 이렇게, 이렇게 무성하게 나오는 거예요. 생명력이 아주. 이런, 이런 재미로 이게 경이롭잖아요. 저는 이런 재미로 이걸 하지요. 취목을 하지요. 생명을 하나를 만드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이 하셔도 여러분도 그래요. 내가 뭔 재주로 생명을 하나를 <laughs> 만들겠어요. 근데 이 단순히 조금 부지런해 가지고 취목을 하면은 이렇게 생명 하나를 만들어 주니까 또 이 나무가 잘 커서 많은 사람들이 즐거움을 가질 수 있고 저한테도 뭐 무한한 즐거움이고 많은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주고 그러니까 제가 이, 이거를 하는 것 같아요.
취목을 거는 거예요. 그리고 나무 한쪽이 막 그 엄마는 이게 상태가 안 좋은데 이게 새끼가 이렇게 취목을 떠서 이렇게 멋진 나무를 만들 수 있잖아요. 그게 좋은 지점, 그러니까 분재를 배워서 좋은 지점을 딱 읽을 수 있어야 돼요. 나무의 제일 멋진 지점을 거기서 표피를 까서 표피를 이렇게 박피를 해가지고 이렇게 딱 위치를 잡으면은 좋은 소품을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해도 늦게 해도 이, 이 치자나무는 어, 열매가 꽃이 잘 와요. 늦게 해줘도 한 뭐 거의 팔월까지도 아마 열매가 올 거예요. 그러니까 뭐 열매를 백 퍼센트 다 볼 필요는 없으니까 그냥 중요한 가지들은 이렇게 잡는다 하더라도 이런 데서 눈이, 치자 눈이 나와요. 꽃눈이. 그래가지고 백 퍼센트 몇, 몇 개는 달립니다. 여기서도 몇 개는. 근데 또 치자는 물 줄 때 이게 꽃에다가 꽃 피면 꽃에다가 <laughs> 물 주면 잘 안 열, 그러니까 수정이 잘 안 되죠. 수정이 됐더라도 씻어져 버리고. 제가 처음에 취목을 해서 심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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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본들을 발라가지고 교나루를 발라가지고 이렇게 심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깨끗하게 썩지 않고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보이죠? 목본들을 발라서 했더니 어떤 분들은 뭐 거기서 뿌리 내린다고 바르지 말라 그러는데 여기서는 뿌리 안 내립니다. 절대로. 조금 큰 분을 사용해야 돼요. 저는 분을 만들어도 이게 분이 없는데 분이 없으신 분들 좀 그러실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에 드는 분이 칼라가 있을 때 무조건 분을 사 놓으셔야 돼요. 이럴 때도 되고 저럴 때도 되고 그렇죠.
배수층 토탈 십 퍼센트요. 다 섞어서 십 퍼센트입니다. 배수층. 그 다음에 제가 쓰는 이거는 꼭 다른 분들은 안 쓰셔도 됩니다. 있으신 분들은 쓰셔도 되고, 이거 고급 난에는 이거 들어간다 그러더라고요. 제오라이트 광석이에요. 이거 제가 가져오는 거는 독일에서 가져왔는데 실제는 이게 우리나라 포항 거랍니다. 옛날에 어느 대통령 시절에 아마 광권을 뭐 몇십 년 거를 아마 팔아먹었나 봐요. 팔아먹은 게 아니라 뭐 그렇게 해서 우리 경제가 살아났지요. 우리나라도 지하자원이 없는 건 아니에요. 있기는 있는데 이미 다 팔아버려 가지고 없는 것도 많지만 있기도 있는 거, 이, 이 제오라이트는 우리나라 게 제일 좋답니다. 근데 이미 다 광권을 팔아버렸어요. 제가 여기에 쓰려고 이거를 수입한 건 아니고, 제가 락가든을 옛날에 한번 락가든을 만들라고 수주를 하려 그러다가 수주하지도 못하고 이것만 <laughs> 수입하게 됐어요. 잘하는 사람들한테 밀려가지고요. 제가 수주하지도 못하고 이거 뿌리 잘랐으니까 조금 적어. 그러니까 토탈 한 십 퍼센트 내지 십오 퍼센트. 그다음에 동생사 적옥, 동생사 마사. 그러니까 마사 한 이십 퍼센트, 동생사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삼십 퍼센트는 동생사 삼십 퍼센트는 적옥이요. 어, 화장품. 그리고 화분을 쓰실 때요, 이렇게 막 모양 내시느라고 막 그냥 울퉁불퉁 하거나 또는 막 이렇게 막 모양을 내거나 이렇게 막 휘거나 이런 거는 이제 해보면, 그렇게 화분 만드신 분도, 그러니까 화분만 만드신 분은 그게 예쁘다고 생각을 하세요. 근데 실제로 나무를 심어보면, 나무를 심어보면 뿌리가 이렇게 뿌리가 막 화분 가장자리로 막 번지잖아요. 발달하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나무에 딱 붙어 있어요. 뿌리가 이게 화분 가장자리에. 뿌리가 좀 이 나무 좀, 좀 커서 분갈이를 하려 그러면 안 나와요. 나무가 찌들거나 그러면 진짜로 안 나와요. 그래서 그런 화분들은 만드신 분들 지금 그냥 모르시는 분들 그렇게 만드시는데 식물을 알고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만들지 않습니다. 그냥 모양만 막, 응? 뭐 호리병처럼 그렇게 만들거나 그런 것들은 절대로 그 제가 어떤 <laughs> 모양을 갖고 와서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음, 혼날라고요. 그분이 항의하면 어떻게 해요. 그래서 그거는 못하고 그냥 말로 해드릴게요. 그런 화분들은 나중에 다 못 쓰게 돼요. 못 쓰게 된다기보다 안 쓰게 돼요. 이렇게 뿌리가 잘 발달한 나무들을 이 치자나 아까 목련 뭐 이런 것들은 뿌리가 너무 잘 발달한 것들, 철쭉 뭐 이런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은 분갈이를 자주 해줘야 돼요. 소사나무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 이제 지금은 수형을 못 잡고 봄에 이제 수형을 다시 잡아야죠. 겨울에 뭐 시간이 한가하면 잡을 수도 있고, 이렇게만 해도 어느 정도 모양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취목하시기 전에 어떤 지점에서 취목을 해야 되는지 그걸 좀 잘 생각하셔야 돼. 그것만 하시면 아마 분재 이게 취목 자르는 것보다도 더 중요할 거예요. 그게. 이거는요.
동생사 화장토, 저곡 동생 오십 퍼센트 해갖고 화장토요. 죽조는 위에서 아래가 아니고 옆에서 옆으로 이렇게 사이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뿌리가 화분 가장자리에 닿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한 번씩 돌려주고, 그다음에 또 물이 물을 사방으로 줘야 된다는 거, 팔방으로 물을 줘야 됩니다. 그리고 흙물이 안 나올 때까지 흙물을 빼줘야 되고요. 이렇게 그 취목하신 분들 제가 여러 가지가 많은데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모든 나무들 다 이렇게 제가 하는 방법으로, 물론 뭐 나무에 따라서 흙 쓰는 방법이 약간 다르거든요. 약간 다른데 그거는 또 자기가 알아서 해가면 됩니다. 어떻게든 그런 식으로 이렇게 저기 취목 떠놓은 것들을 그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